안녕하세요. 제7회 도서장학금 신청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 학기 말이 되어서 우리 학생분들과 책을 나눌 때가 되면 저는 굉장히 마음이 기쁩니다. 이제 벌써 7번째가 되었습니다. 이 말은 제가 감신에 온 지 7학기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매 학기 말에 지급하고 있고요. 1회부터 6회까지 총 3,280만 원의 도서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도 15일에 지급되는 제12월 월급 실수령액 전부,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추첨할 때 공개를 하고요. 외부 후원금도 그때 자세하게 들어오는 걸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수익금 지난 6개월간 생각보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laughs> 전액 공개해서 여러분 전액 장학금으로 넣어드리고요. 플러스 알파까지 해서 이 금액이 얼마가 될지는 이제 다음 주 추첨하면서 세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알파는 이제 외부 후원이 적을 경우에 제가 추가로 조금 더 포함시켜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도서장학금이 되기 위해서 제가 추가로 내는 금액을 포함시킨 거고요. 또한 늘 그랬듯이 종교철학 전공 학생들을 위해서 100여만 원을 학생들은 이제 당첨되지 않더라도 추가로 학생들에게는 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추가로 후원할 예정입니다. 도서장학금은 방학 중에 정말로 공부를 할 학생에게 지급하는 터라서 한국교회의 미래 지도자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 학기 100여 명의 학생들에게 수백 권의 책 목록을 받아서 정리하고 주문하고 배송해 주거나 또 직접 이곳 연구실에서 만나서 약속 잡고 주는 일들, 이거 하다 보면 한두 달이 그냥 갑니다. 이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학생들에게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혹시 후원에 동참하실 분들은 다음 주 화요일 12월 20일까지 위에 나와 있는 계좌로 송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첨 시에 후원 내역을 자세히 공개합니다. 도서장학금 후원은 상시 가능합니다. 그래서 추첨 이후에 입금되는 금액은 내년 6월 다음 학기에 장학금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6개월 단위로 계속 장학금을 주고 있기 때문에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어서 같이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서장학금 신청 자격은 감리교신학대학교 학부와 대학원 재학생, 현재 기준 재학생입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졸업 예정자들도 방학 때 책 읽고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포함됩니다. 지급 방식은 무작위 추첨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1회에서 6회까지 당첨된 학생들도 이제 받은 도서를 다 읽은 분들, 그 내용이 한 70% 정도 이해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원해도 됩니다. 나는 안 읽었는데요 하는 분들은 이번 방학 때 그 책을 읽으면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후원해드렸던 다 읽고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또 지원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 읽었는지를 제가 확인할 건 아니고 본인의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도서장학금은 10만원권과 5만원으로 분류해서 본인이 신청하는 도서로 지급합니다. 이 금액은 실구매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정가 기준으로는 보통 11만원, 5만 5천원 정도가 되겠죠. <clears throat> 제가 지급하는 도서장학금은 생계 보조형 장학금이 아닙니다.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방학 동안 읽을 책을 지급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학기 중에 읽지도 않고 그냥 교재용으로 사고 그런 용도가 아니라 방학 때 진짜 읽을 책을 지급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학 때 지급하고 있고요. 사실 방학 2달 동안에 교회 사역, 알바 많은 일들을 하죠. 그러면서 6권 이상의 책을 읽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10만원 당첨되신 분들은 6권 정도가 돌아가고 5만원 당첨되신 분들은 보통 한 3권 정도 돌아가는데 3권에서 6권 정도가 방학 동안에 그 읽기에 적당한 책이 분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신청은 지금 이 영상이 공개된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일주일간 신청을 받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자정에 마감하고요. 추첨은 21일 오후 5시에 유튜브 실시간으로 진행이 됩니다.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때 참여해야 될 의무는 없어요. 신청만 하면 신청한 사람들은 거기에 다 포함이 돼서 제가 이제 추첨을 하기 때문에 그걸 라이브로 지켜볼 의무는 없습니다. 신청은 이 유튜브 영상의 댓글로 전공, 학년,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학부의 경우에 무슨 전공, 1학년 같은 경우는 신학부 이렇게 쓰면 되겠죠. 몇 학년, 누구 아무개. 대학원의 경우에는 몇 학기생인지, 그리고 과정의 THM, MD 과정, 그리고 이름. 그리고 개인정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학번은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동일한 학년에 동명이인이 있는 경우에만 학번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매학기 방학을 앞두고 지급을 하니 앞으로도 신청할 학생들은 제 채널 <laughs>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clears throat> 모르고 지나칠 일은 없겠죠. 네, 그래서 감신에 입학해서 졸업할 때까지 매 학기 신청했는데 한 번도 당첨이 안 됐다? 이럴 확률은 거의 없어요. 워낙 많은 학생들에게 주기 때문에 다 피해갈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안 되거나 해도 뭐 다음번에 기회가 됐고 더 기회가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매 학기 신청하시다 보면 기회가 오지 않을까. 보니까 보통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당첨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정리를 합니다. 신청 일시는 지금부터 다음 주 화요일 자정까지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감리교신학대학교 학부대학원 재학생 졸업 예정자도 가능하다라는 것. 그리고 신청 자격은 그냥 간단하게 유튜브 영상에 댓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첨 일시는 다음 주 수요일, 제가 정리를 해서 수요일 오후 5시에 유튜브 라이브로 생중계하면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도서는 당첨이 되시면 제게 메일로 책 목록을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을 받아서 그것을 구매한 후에 택배로 직접 발송해드리고, 그리고 직접 만나서 수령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이곳에서 만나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7회 도서장학금 신청에 대한 안내를 드렸고요. 네, 후원해 주시는 분들 그 후원금은 아주 귀하게 <laughs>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번에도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라이브 시간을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